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꼬마였나요? 사나이였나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또 사나이로 인정을 받았네요. <laughs> 방금 들려드린 곡은요, 진짜 사나이라는 댄스곡입니다. 앞으로도 정동원의 진짜 사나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또 다음 곡, 이제 마지막 곡이 하나 남았는데요. 댄스곡이 하나 남아있어요. 근데 이건 무대 그 곡 두 개를 하는 것보다 이 노래 하나를 멋있게 엔딩에서 하는 게 제 노래 중에는 이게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제일 반응이 좋았던 그런 곡입니다. 최근에 나왔던 곡인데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네요. 뱃놀이라는 노래인데요. 제가 이제 뱃놀이라는 노래를 할 때 항상 연습을 한번 해보고 시작하거든요. 제가 이제 어이야디요 하면 여러분이 받아주셔야 돼요. 자, 제가 마이크를 넘길 테니까 같이 불러주시면 됩니다. 어이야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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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놀이 가자한다. 네, 이런 노래입니다. 네, 제가 이제 마이크를 넘기지 못하고 헤드셋을 착용을 하니까 이렇게 손을 이렇게 찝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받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제가 잠깐 저기 헤드셋 착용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